자, 32번. 인간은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언어를 발달시켰다. 이게 핵심 내용이야. 여기 네모칸들은 빈칸으로 나올 수 있는 파트들이니까 반드시 외우시고, 빨간색은 항상 문법이다. 자, many evolutionary biologists, 많은 진화 생물학자들은 argue that, that 이하라고 주장한다. Humans developed language, 인간이 언어를 발달시켰다고. For economic reasons, 경제적인 이유로. 자, we need to trade, 우리는 거래할 필요가 있었다. And we need to establish trust, 우리는 신뢰를 만들 필요가 있었다. In order to trade, 거래하기 위해서는. 신뢰라는 단어 자체도 되게 중요해. 거래의 바탕은 신뢰니까. Language is very handy. 언어는 매우 편리하다. 언제? When they are trying to conduct business 할 때. 그들이 거래를 하려고 할 때. 이게 수행하다고 이게 거래야, 비즈니스가. 거래를 하려고 노력할 때. With someone, 누군가와. Two early humans, 두 명의 초기의 인간들이 could not only agree to trade, 자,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to trade three wooden bowls, 세 개의 나무로 된 그릇을 거래하는 거에. 그지? 뭐와? Six bunches banana, 바나나 여섯 다발과 또한 establish rules, 뭐 할 수 있었다? 규칙을 만들 수 있었다. 또한 다시 한번 두 명의 초기 인간이 not only agree, 동의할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두 개의 나무로 된, 세 개의 나무로 된 그릇을 거래하는 걸 for six bunches of bananas, 여섯 다발의 그 바나나와 또한 establish rules, 규칙을 만들 수도 있었다. 또한 not only A but B지. A뿐만 아니라 B. 여기가 둘 다 이 could에 걸려 있기 때문에 이게 병렬이거든. Not only 뒤에 agree가 원형이잖아. 그래서 established 원형이 왔습니다. 자, 문법. 자, what wood was used? 어떤 나무가 was used? 사용되었나? For the bowls. 아, 그 뭐야, 그릇을 위해. Where did you get the bananas? 어디서 너는 그 바나나를 얻었는가? And that business deal, 그 거래는 would have pp, 뭐뭐였을 것이다지. Nearly impossible, 거의 불가능했을 것이다. 사용해선, 이제 only가 만이니까 뭐만 사용해선? 단지 제스처만 사용해선, 그리고 혼동시키는 소리만 사용해선.
됐지? 여기가 would have pp는 아마 틀리게 낼 땐 be로 낼 거야. 내가 조과 뒤에 have pp는 과거라겠지. 근데 이 얘기가 옛날 과거 얘기잖아. 반드시 have pp 와야 돼. 그 다음에 여기 분사지. 뭐뭐 해서. 그 다음에 여기도 분사인데 이제 앞에서 노이즈를 수식하는 현재 분사지, 그지? 이게 confused 들어가면 틀리지, 이렇게. 이걸 감정분사라고 하지. 사물을 수식할 때는 반드시 ing야. 자, 그리고 자, carrying it out. 자, 그 거래를 실행하는 것은, 자, 이게 외워야 될 게 이게 지금 동명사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가 동사야. 얘가 주어고 여기 단수가 오는 것도 중요하고 carrying it out에서 요게 이어동사지. 그 it이 지금 목적어가 대명사인데 이어동사의 목적어가 대명사 할 때 반드시 사이에 들어가야 돼. 그 사이에. carrying out it 하면 틀려. 자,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according to terms, 어떤 협약에 따라 agreed upon이 pp로 수식해. 동의된. 당연히 문법 중요해. 동의된 어떤 협약에 따라 그것을 실행하는 것이 create, 만든다. A bond of trust. 신뢰의 결속을 만든다. 신뢰의 결속을 만든다. 신뢰의 유대를 만든다. 이렇게 해도 돼. 자, language allows us. allow 목적어 to부정사는 너무나 잘할 거야. 언어는 허락한다. 우리가 구체적이 되도록. And this is where. 자, where가 곳이란 뜻이 있었지? 자, 여기가 conversation이 key role, 즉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이다. 자, 여기는 왜 내가 너무 갖춰놨냐면 이 거래가 막 이런 거 있잖아. 너 어디서 그거 어디서 났어? 막 재료는 뭐야? 이렇게 이렇게 물어보는 게 전부 다 구체성을 얘기하는 거지. 이것도 나올 수 있다고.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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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중요한 파트. 자, 여기까지 잘 정리하십시오.